할머니 계단으로 사람들 별로 안 다녀요. 그러니까 매일매일 그렇게 깨끗이 닦을 필요 없어요. 그러면 아니래. 보든 안 보든 닦아야 된대.
아이 참.
그러니까 할머니 맨날 이렇게 깨끗이 닦으니까 더러워질 틈 없어요. 그리고 다들 엘리베이터 타고 다니지 계단으로 별로 안 다녀요.
그래.
그러니까 더더욱 깨끗이 닦아야 돼요.
아이고.
내가 깨끗이 닦는다고 하는데도 그래도 맨날 맨날 더러워요. 할머니, 저희가 좀 더럽게 쓰지요? 죄송해요. 그렇게 말하면 죄송하긴요. 괜찮아요. 아니, 그래야 우리 같은 사람이 필요한 것이죠. 이 깨끗함은 주민이 한 번만 쓱 쓸면 되잖아요.
<laughs> 아유 세상.
주민이 쓸긴요. 눈이 와도 내 집 앞에 쌓인 눈도 잘 안 쓰는데요. 죄송하고 고맙습니다, 할머니. 고맙긴요. 우리가 고맙죠. 우리 같은 늙은이들 이렇게 일할 수 있는 게 어디야.
음, 거의 고맙지. 고맙게 생각하지.
그래서 안 보이는 곳일수록 신경을 더 바짝 써요.
음,
안 보이는 곳일수록요? 예. 그래야 그것들도 죄다 때깔이 나거든요.
<laughs> 참.
<laughs> 안 보이는 데를 더 잘 닦아야 된다.
아이 세상.
그 마음이 다르셔.
아이 참.